감사합니다.
Nine million of illegal crossing borders were seven percent of high interest.
더 격렬하게 해줘! <laughs> 와.
Station or on trains. Fines apply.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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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가 머릿속에 뭐가 어, 근데 여기 이쁘다 진짜.
맞아. 근데 여기도 약간 해리포터 느낌 나는데? 역시.
머릿속에 지금 해리포터밖에 없어. It's okay, you can leave it there.
아, 오케이.
아, 오케이. That's fine.
응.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왼손 소- 허리 얹어볼게요. 그렇죠.
아, 약간 살짝 좀 모자 모자 기강이 안 잡혀가지고.
그러니까 뚜루루루루 줄 쓴 거 아니? 오케이.
맛있겠다.
응, 맛있겠다.
그러니까. 음. 스투시 매장 가는 길.
뒤에 사람 오니까 잠깐 옆으로 비킬까요?
땡. 써리힐스의 슈스.
너무 귀엽다.
응.
어떻게 저렇게 제일 좋겠지?
그래?
너 저기 있어요.
아, 같이.
<laughs>
내 거 고르. 내게 제일 귀엽다. <laughs>
나만 다른 모양으로 했네.
근데 이 호색도 예쁜 것 같아.
맞죠?
어, 저랑 바꾸실래요?
맛있었죠? 정도가 아니었죠.
저기 죄송한데 다리 좀 치워주시겠어요?
님 다리.
지금 님 혹하죠?
<laughs> 어, 짠해요, 짠.
너무 웃긴다.
짠하자고. <laughs>
인상 뭐야?
송이 팬미팅 온 걸로.
조공템.
어.
누가 팬미팅을 자꾸 표정 봐, 표정! 표정 왜 이래? 누가 그러냐고!
나 이게 근데 이게 백사십구 달러인데 어, 육 달러 괜찮지 않아요?
조심.
네. 엄청 바삭바삭하게 맛있어.
이게 바로 그 그것이 알고 싶다고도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몰카고도입니다.
가 있었어요. 그죠? 예, 근데 그거를 빼버리고 원주민 국기를 갖다 놨죠. 지금 보시면 밑에는.
육 달러. 저도 아이스 블론드.
응. 응? 오, 와, 어, 어, 되게 많다. 어, 엄청 많은데? 와. 응. 어, 여기도 되게 많다. 어. 응? 날씨가 일단 좋아가지고.
에서 찍기 잘하신 것 같아요.
어, 그쵸. <laughs> 얘는.
자, 나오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부러 제가 조금 빨리 뺄 수도 있어요. 왜?
약간. 음. 음.
여기는 어떻게 줘요?
얘네 지금 굶었어, 지금 다. 어, 빨리 주세요, 빨리 주세요.
그냥 바닥에 주면 되나요?
어, 얘네들.
오, 잘 먹었어. 끝. 어, 있다.
귀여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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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독하다. 너무 귀여워.
그치?
저도. 얘가 그래서 사진 찍어갖고 못 가지고 있죠?
다른 애들 보고.
피크닉 문화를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호주는 바베큐 시설이 다 돼 있다는 거 아셨어요? 어.
반찬을 같이 같이 먹는 것 같은데 나눠서 나눠주신 것 같아요.
음, 같이 먹어요. 네. 음, 아.
하나, 둘, 셋.
자, 캐리어 비밀번호를 까먹어서 맞춰야 돼요. 음. 어, 맛있다. 음. 짠. <laughs> 뭐지? 음.
아, 저 아내가 어마어마합니다.
아, 그래요? 갑시다. 혹시 조금 더 자연스럽게 들어가 주실 수 있나요? <laughs>
보여보겠습니다.
음. 음.
다 테이블 마운틴이라고 할 정도로 편편합니다. 네, 한국같이 산을. 네. 좋아요. 아주 좋아요.
<laughs> 머리가 맞으면 어떡하냐고.
음, 진짜 떨어뜨리면 안 될 것 같아.
Yeah. And uh,
아. 와, 와. 엄청 bling bling한 립밤. 그리고 펜티 뷰티에서 구입한 shimmer stick. 케미스트리 가서 멀리약을 그냥 종류별로 다.